안녕하세요. 저희는 곧 5주년을 마주하는 커플입니다. 저희는 기념으로 제주도 여행을 가기로 했었습니다. 저는 개인 사정으로 렌트카를 빌리지 못해 버스 시간표를 알아보고 모든 시간과 혹시라도 가게가 문을 닫혔을 때의 2차 계획까지 짜가는 편입니다. 우리 첫째 날은 뭐 먹을까? 고기국수 먹을까? 나 유튜브에서 고기국수 먹는 거 봤어. 거기가 어딘데? 이쿠국수. 거긴 안 돼. 우리 숙소랑 너무 멀잖아. 우리 공항에 도착해서 바로 숙소 갈 건데 거기 너무 멀어. 그냥 숙소 앞에 있는 흑돼지 먹자. 그래. 둘째 날은 뭐 먹을까? 어차피 너 맘대로 할 거잖아. 아닌데. 오빠가 우리 숙소랑 그 다음 행성지랑 보면서 가는 길에 있는 식당을 말해야지. 그니까 그냥 이티제가 짜. 오, 갈치조림도 유명하네. 갈치조림 먹자. 갈치조림 먹고 그 다음에 좀 걸었다가 걸어서 산 올랐다가 숙소에서 짐 빼고 그 다음 사진 찍고 기념사진 찍고 기념선물 사고. 나만 가고 싶어? 어? 나도 가고 싶은데? 근데 나만 열심히 짜. 어차피 너가 마음대로 할 거잖아. 알아서 해. 난 따라갈게. 아니, 오빠 의견도 반영한다니까? 오빠가 이상한 곳만 말하니까 그렇지. 이상한 곳이라니? 나도 나름 찾아보고 말한 거거든. 저는 당일날 계획표까지 프린터해 갔었고 남자친구와의 제주도 여행은 성공적이었습니다.